회의에서 김건희 여사 일가 이십삼억 차익 봤다는 검찰 의견서가 공개됐다며 특검법 임장 재고 요청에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에
옛날에 문정권 당시의 의견서 아닌가요? 그럼 그때 왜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 문제는 어, 지금 어, 이 특검법 자체는 그 특검법 그리고 쌍특검법 둘 다죠. 음, 총선용 악법이라는 것이 제가 분명한 입장이고 국민들도 그걸 아실 것 같습니다.
특별감찰관과 제이 부속실 설치 이외에 더 필요하다는 비대위 내부 목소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에
어, 우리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다양한 의견이 어, 가능한 곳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의견을 잘 듣겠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김건희 특검법 수용을 촉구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과 배우자 김건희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으로 얻은 이익이 무려 이십삼억에 달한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십삼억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수사한 검찰이 주장한 금액입니다. 그럼에도 아바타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김건희 특검법이 악법이라며 거부권을 행사한 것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말했습니다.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 지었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진상을 밝히고 조사를 하면 감옥에 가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김건희 특검법은 거부하고 패밀리 이권 카르텔은 철저하게 옹호하면서 그동안 법치를 말하고 이권 카르텔 척결을 말했다는 것은 부끄럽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한동훈 위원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가 국민을 지키는 도구가 되어야 한다는 자신의 말을 배신하고 스스로 권력을 지키는 도구로 전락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명백한 내로남불이자 위선 아닙니까? 한동훈 위원장은 자신의 말에 책임지고 김건희 특검법을 수용하십시오.
대통령실에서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한 가운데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식거래 수익이 담긴 검찰 수사 기록이 공개됐습니다. 어머니 최은순 씨 수익까지 더해 모두 이십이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뉴스타파가 공개한 검찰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종합 의견서에 따르면 재작년 십이월 말 김건희 여사가 십삼억 구천만 원, 최 씨가 구억 원의 차익을 얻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검찰이 한국거래소의 이상 거래를 분석한 기간은 이천구 년 사월부터 이천십일 년 십이월까지 이 년 팔 개월로 일 심 법원이 주가 조작 공소시효가 지났다고 판단한 일 차 범행 시기가 전부 포함되며 범행을 유죄로 본 이 차 시기 일부가 포함됩니다. 앞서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 티비토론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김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식거래로 사천만 원가량의 손실을 봤다고 해명했습니다.
빼고 그 사람하고는 절연을 했습니다. 저희 집사람 오히려 어, 손해보고 그냥 나왔습니다.
자, 이제
그것도 이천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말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사오이 똑같이 무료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